당신의 말로 당신의 세상을 만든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는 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가을입니다. 다들 일상을 잘 지내고 계신가요? 아니면 하루하루 일상이 힘들어서 버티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오늘 너무 힘드네. 내일은 어떻게 살아야 하나? 이렇게 한숨을 쉬면 내일도 모레도 똑같은 일상이 나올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습관적으로 내뱉는 말에는 엄청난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말이 씨가 된다라는 속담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는 이 속담이 정말 맞다고 생각합니다. 힘들다고 괴롭다고 말을 내뱉으면 정말 내일도 힘든 일이 나타나더라고요. 제 경험상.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아무리 노력해도 상황이 바뀌지 않고 계속 같은 문제에 부딪히는 느낌이 들 때가 정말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보통 방법을 바꾸려 하지만 사실 진짜로 바꿔야 하는 것은 내가 세상에 내뱉는 말입니다. 저자 캐서린 폰더는 금가루 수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내뱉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삶의 방향을 명령한다. 그녀는 절망 속에서도 매일같이 자신에게 명령합니다. 나는 지금 풍요 속에 있다. 모든 문제는 이미 해결되었다. 나는 사랑받고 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말들이 현실이 되었죠. 오늘은 그 마법 같은 명령의 법칙, 확언을 통해 현실을 바꾸는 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이런 행복한 금가루가 넘치도록 명령하겠습니다. 당신은 말로 당신의 세상을 만든다. 말의 힘을 과소평가하지 말라. 말이 당신의 세상을 만들고 있다. 불화, 결핍, 제약, 어려움에 관한 말들로 만든 당신의 세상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당신의 말과 명령을 바꿔서 무한한 성과 부가 펼쳐지는 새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다. 내 강의를 들은 사람들은 명령의 법칙이 풍요로운 결과를 만드는 가장 쉽고 빠른 방법 중 하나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들은 자신의 필요를 채워주는 긍정적인 확언을 하루에 3번 5분 동안 최소 15분간 구두로 반복해서 선언했다. 소리내어 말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면 수십 번 반복해서 손으로 썼다. 그들이 자주 사용한 명령문 중 하나는 다음과 같다. 나는 모든 사람들의 최고이자 최선을 사랑한다. 나는 이제 최고이자 최선인 사람들을 나 자신에게 끌어당긴다. 철도청에 근무하는 직원은 업무에 도움이 되었던 명령문에 대해 알려주었다. 그는 지금까지 아무도 고치지 못했던 엔진을 수리해달라는 요청을 받았다.
어떤 정비사도 그 엔진을 수리하지 못했다는 소식을 들은 그는 불안해졌다. 그는 명령의 법칙을 떠올렸다. 수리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조용한 곳으로 자리를 옮겼다. 지갑에서 꺼낸 다음의 문구를 여러 번 되뇌었다. 신의 지혜는 지금 나를 공정과 평화, 진정한 성공의 길로 인도합니다. 문구를 생각하며 평화와 자신감으로 마음을 채우고 있을 때 지나가는 동료가 무엇을 하고 있느냐고 물었다. 그는 엔진 수리 계획을 검토하고 있다고 대답했다. 그러고 나서 그는 엔진을 신속하게 수리했다. 아까 그 동료가 그를 찾아와 그가 사용한 계획의 사본을 달라고 요청했다. 어느 우체국 직원은 효율성 시험을 앞두고 있었다. 그는 시험을 두려워하지 않고 통제하기로 결심했다. 그는 신의 지성이 지금 내가 알아야 할 모든 것을 보여준다라고 반복해서 선언했다. 시험은 쉬운 편이었고 그는 시험을 통해 자신이 가장 효율적인 직원임을 증명해냈다. 뉴욕에 사는 한 남성은 최근에 앞서 언급한 여러 명령문을 사용했다. 그는 내가 쓴 기사를 읽고 자신이 어떤 결과를 얻었는지 전해주었다. 명령의 긍정적 힘에 대해 읽을 당시 사업은 매우 불확실한 상태였습니다. 임대료 없이 무상으로 쓰고 있던 사무실을 비워줘야 했죠. 편리한 사무실을 합리적인 가격에 구할 수 있었지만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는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전에 계획했던 라디오 프로그램 제작을 진행하기로 마음을 굳혔지만 자금을 어디서 조달할지 막막했습니다. 개인적으로 갚아야 할 돈과 사업상의 부채도 있었고요. 그러던 중 출근길 지하철에서 부와 성공에 대한 구체적인 확언 문구가 담긴 당신의 기사를 읽었습니다. 저는 기사에 있던 모든 확언을 사용했고 사무실에 도착한 뒤에도 그 확언들을 옮겨 적으며 계속 사용했습니다. 다음 날에는 1년 전에 언제 한번 만나자고 했었던 금융권의 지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는 저를 당장 만나고 싶다고 했습니다. 함께 점심을 먹으면서 그에게 제 계획을 설명했고 얼마나 많은 돈이 필요한지 말했습니다. 그는 제 말을 듣자마자 제안에 동의하더니 수익금 분배는 마다하고 대출도 무이자로 해주겠다고 고집했습니다. 정확히 일주일 뒤에 저는 알바니의 법인 설립신고서를 제출했고 초기 운영 자금으로 수표를 받았고 회사의 사장으로 주식증서에 서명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사업가는 명령의 법칙을 증명한 것이다. 확언으로 놀라운 일을 할 수 있다. 짧게라도 매일 확언과 명령을 성실하게 실천한 사람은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는다. 반면 매일 조용히 또는 구두로 명령을 선언하지 않으면서 성공하는 경우는 드물다. 성공적인 삶을 이론적으로만 잘 아는 사람 중에서 실제로 증명해내는 사람은 거의 없었다. 그들은 예외 없이 명령의 법칙을 사용하지 않았다. 그들 중 상당수가 매일 15분 동안 부와 성공을 끌어당기는 말을 하는 것이 품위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어려움과 결핍, 재정적 문제에 대해 말하거나 빚을 지고 재정적인 곤란을 겪으며 사는 것을 품위 없는 일로 생각하지는 않았다. 당신은 인생의 높은 길과 낮은 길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다. 명령의 법칙은 당신을 성공의 왕도인 높은 길로 안내한다. 수년 동안 가난과 실패에 대한 생각으로 찌들어 있던 마음을 풍요로운 생각과 태도, 기대로 채우려면 매일의 도움이 필요하다. 극단적인 상황에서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특단의 조치가 필요한 법이다. 성공과 부를 명확하게 말로 하는 것이 유별나 보이면 어떤가? 가난과 실패를 낳는 생각의 흐름을 부와 성공으로 바꾸고 싶다면 시도해보라. 분만실에 들어갈 때 사용할 긍정적인 명령문을 써달라고 요청한 산모가 있었다. 40세의 나이에 수년 만에 하는 출산이니 문제가 생길 수도 있었다. 나는 그녀에게 명령문을 써주었다. 나는 기쁨과 평안으로 건강한 아이를 출산합니다. 그녀는 분만이 시작될 때 이 명령문을 반복해서 선언했다. 분만에 수반되는 일반적인 고통을 제외하면 실질적인 고통은 거의 없었다. 그런데 잠시 후 의사가 아기의 위치 때문에 둔위분만이 필요하다고 했다. 산모는 두려워하지 않고 계속 확언했다. 나는 기쁨과 평안으로 건강한 아이를 출산합니다. 잠시 후 의사가 잠시만 기다려봅시다. 아기가 위치를 바꾸고 있는 것 같아요. 정상적으로 출산할 수 있겠네요. 라고 말했다. 그녀는 무사히 건강한 아이를 출산했다. 건강을 확언하라. 한 친구는 긍정확언이 건강을 되찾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었는지를 들려주었다. 친구는 의사에게서 3개월 정도밖에 살지 못한다는 통보를 받고 큰 수술을 했다.
다행히 친구의 남편은 인간의 몸이 생각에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고 태도에 어떻게 긍정적 또는 부정적으로 반응하는지 알고 있었다. 집으로 돌아온 친구에게 남편이 말했다. 당신은 앞으로 3개월 살 수 있다는 말을 들었어. 그 말을 받아들이고 죽을 수도 있고 거부하고 살 수도 있어. 하지만 살고 싶다면 두 가지를 실천해야 해. 첫째, 수술과 병원에 관한 이야기는 더 이상 하지 마. 지난 일이니 잊어버려. 둘째, 삶에 대해 생각하고 삶을 긍정하고 살기를 기대해야 해. 그런 다음 남편은 친구에게 매일 신성한 건강이 지금 나를 위해 내 안에 나타나게 하소서 라고 확언하라고 했다. 그녀는 이 간단한 명령어를 무의식적인 습관이 될 때까지 하루에도 몇 번씩 사용하기 시작했다. 친구나 이웃에게 전화가 오면 남편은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수술이나 병원 얘기는 하지 않아요. 다 지난 일이니까요. 아내는 지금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게 22년 전의 일이다. 그 이후 친구는 단 하루도 아픈 적이 없었다. 왜 부에 관한 책에서 치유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지 궁금할 것이다. 부라는 단어에는 주어진 목표나 원하는 목표를 이루거나 성공한다는 의미가 담겨 있다. 심리학과 정신의학 분야에서도 마음이 질병을 일으키거나 건강을 개선하는 등 신체에 놀라운 영향을 미친다는 의견에 동의하고 있다. 확언은 매력적이다. 전 세계는 명령의 법칙을 갈망하고 있고 이에 매료되어 있다. 한 번은 대학생들에게 사람들에게 제공하는 다양한 명령문들을 보여주었다. 10여 개의 확언 문구를 보여주면서 어떤 상황과 문제에 적용되는지 설명해 주었다. 강의를 마칠 무렵 자세히 살펴보고 싶으면 확언 자료를 가져가도 좋다고 했다. 강의가 끝나자 학생들은 놀라울 정도로 황급히 달려나와 모든 확언 자료를 가져갔다. 그날 오후에 있는 시험이 걱정된다는 학생에게는 새 확언을 만들어 주었다. 다른 학생들도 남아서 확언을 적어달라고 내게 부탁했다. 어느 사업가는 확언이 다양한 방식으로 삶과 업무에 도움을 준다고 했다. 그는 이렇게 증언했다. 확언의 힘이 말 그대로 제 생명을 구해준 것 같습니다. 6개월 전 자살을 고민하고 있을 때 우연히 강사님의 강연을 듣게 되었고 명령의 힘에 대해 처음 알았습니다. 믿어지지 않았지만 결혼 생활뿐만 아니라 재정적으로도 절망적인 상황이었기 때문에 확언을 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어차피 잃을 게 뭐가 있겠습니까? 지금은 확언 덕분에 다시 정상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확언은 정말 효과가 있어요. 몇 주 전에는 6개월 전의 저처럼 의기소침해 보이는 오랜 친구를 만났습니다. 더 이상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어. 탈출구는 자살밖에 없는 것 같아. 너처럼 행복하고 낙관적이고 승리하는 인생을 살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친구가 말하더군요. 그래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도 몇 달 전까지 그랬는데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법을 배웠어. 덕분에 재기할 수 있었고 지금은 다시 성공의 길로 나아가고 있어. 우울해하는 친구에게 제게 도움이 되었던 확언을 선물했습니다. 많이 사용해서 가장자리가 약간 닳아 있었지만 친구는 고마워하는 표정이었습니다. 최근에 그 친구를 다시 만났는데 이렇게 말하더군요. 고마워. 내가 준 확언들이 나를 단단히 잡아줬어. 몇 마디 말이 어떻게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꿔놓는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내 인생은 바뀌었어. 매일 확언하고 명령하면 주어진 풍성한 복을 누릴 수 있다. 이보다 더 쉽게 생각을 바꾸고 성공의 왕도로 가는 방법은 없다. 당신은 이미 자신이 되고 싶은 존재가 되었음을 확언함으로써 원하는 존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부자가 되기 위한 3단계 공식을 모두 익혔다. 첫째, 매일 원하는 것을 적어라. 둘째, 성공적인 결과를 심상화하라. 셋째, 성공적인 결과가 나타날 것을 확언하고 명령하라. 이 세 단계를 매일 꾸준히 실천하면 삶에 좋은 일이 홍수처럼 넘칠 것이다. 잘 들으셨나요? 우리는 종종 세상이 우리를 바꾸길 바라지만 사실 세상은 우리가 명령한 대로 움직입니다. 생각은 씨앗이고 말은 그 씨앗을 싹트게 하는 명령이다. 당신이 지금 나는 할 수 없다라고 말한다면 그 말이 현실이 됩니다. 하지만 나는 반드시 해낼 거야 라고 명령하면 당신의 잠재의식은 그 명령을 현실로 바꾸기 위해 온 우주의 에너지를 불러옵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자신에게 단호하게 명령하십시오. 여기에 댓글도 좋습니다. 나는 이미 행복하다. 나는 풍요롭고 사랑받고 있다. 내 삶은 지금보다 훨씬 더 좋아진다. 당신이 던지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곧 내일의 현실을 창조합니다. 세상은 당신이 명령한 대로 움직이니까요. 이제 당신의 인생에도 금가루가 가득 차기 시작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시나브로 책방이었습니다.